참부모님 말씀. 사랑에는 희생이 따릅니다. 사랑의 길은 흘러가면서 희생해야 원만하지 자기가 희생을 안 하면 모든 전체 사방의 균형이 깨지는 것입니다. 부부의 사랑이란 집안의 균형을 취하기 위한 심정작용과 마찬가지입니다. 자기 혼자 독자적으로 했다가는 문제가 벌어집니다. 크면 클수록 큰 분야에서 부부의 심정을 가지고 결려되는 것을 채워주기 때문에 빈민굴에 있는 사람들도 사랑에 있어서 꿈을 가지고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사랑의 자리를 찾기 위해서 이런 자리에 왔으니 여기에 행복이 있는 것이다 라고 하면서 그 자리에 정착해서 살려고 합니다.
남자는 여자를 위해서, 여자는 남자를 위해서 태어났습니다. 그러므로 남자의 중요한 것은 남자의 보물은 여자에게 보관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여자의 중요한 것, 여자의 보물은 남자에게 보관돼 있습니다. 엇바꿔 놓았습니다. 남자의 보물을 여자에게 보관해 놨기 때문에 남자는 여자와 떨어질 수 없습니다. 또한 여자의 보물은 남자에게 보관해 놨기 때문에 여자도 남자와 떨어질 수 없습니다. 그것이 사랑의 줄입니다. 그러므로 남자의 사랑의 주인은 여자이고 여자의 사랑의 주인은 남자입니다. 그런데 남자 여자들이 지금까지 요사스럽게 바람을 피워서 세계가 부패해 가고 있고 전부 망해 가고 있습니다. 주인 몰래 도적질하고 있습니다. 사랑의 불변의 열쇠는 오로지 남자의 것은 여자가, 여자의 것은 남자가 갖고 있습니다.
부부사랑의 자리는 만우주의 꽃입니다. 자기 아내라는 것은 인간 역사시대의 박물관에 전시한 모든 사람들의 종합체입니다. 거기에 꽃으로 나타난 것이 아내입니다. 하나님이 심방 자리에 참석한다는 것입니다. 역사 이래 기쁜 남녀의 사랑 가운데 하나님이 깃들어 정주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무서운 자리입니까? 내가 인간으로서 플러스 되시는 하늘 부모님이 들어올 수 있는 길을 연결시킬 수 있게 하여 폭발할 수 있는 완전한 마이너스가 못 되었다면 완전한 마이너스를 만들 수 있는 역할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역할이 이루어지면 여기서부터 천지의 사랑의 광명한 태양이 뜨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과 생명의 보금자리, 이상의 보금자리로 전부 화하게 해서 자기 아내의 방을 찾아 들어가게 만들어야 됩니다.